안녕하세요, 굼벵이 아저씨예요. 오늘은 사슴벌레 기르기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게요. 먼저 사육 세트를 열어보면은, 자, 곤충 한 쌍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놀이목, 이 놀이목은 사슴벌레가 이 밑에 들어가서 숨어 있거나 혹은 넘어졌을 때 이 거칠거칠한 면을 붙잡고 일어나는 역할을 해요. 다음으로는 먹이 그릇, 그리고 곤충용 젤리. 이 젤리는 우리 친구들이 먹으면 안 돼요. 반드시 곤충에게만 주는 거예요. 그리고 톱밥이 두 봉이 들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같이 한번 사슴벌레 사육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이 불필요한 종이는 떼어낼게요. 자, 톱밥 두 봉지 중에 한 봉지를 먼저 뜯어서 여기에 부어주세요. 그리고 살짝살짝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눌러야지 사슴벌레가 이 안에 들어가서 알도 더 잘 낳을 수 있고 좋아한대요. 자, 나머지 한 봉도 마저 뜯어서 부어주세요. 자, 마찬가지로 이 톱밥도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주는 거예요. 이제 톱밥은 다 들어갔어요. 그러면은 여기에 먼저 놀이목을 넣어주고, 놀이목은 일자로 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얽히설키 이렇게 엇갈리게 넣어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자, 먹이 그릇을 넣을게요. 다음에 자, 곤충용 젤리. 이 젤리는 자, 껍질을 이렇게 벗겨서 여기에 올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이 젤리는 먹으면 안 돼요. 곤충만 주는 거예요. 이 젤리는 곤충이 다 먹었을 때 그때 새 것으로 교환해 주세요. 그리고 사슴벌레 한 쌍을 넣을 거예요. 이제 자, 수컷 사슴벌레는 이렇게 앞에 턱이 길어요. 그리고 힘도 세요. 우리 친구들이 만지다가 여기에 손가락이 찝히게 되면 굉장히 아프거든요. 그러니까 만질 때는 이렇게 굼벵이 아저씨처럼 뒤를 만지거나 혹은 그냥 놓았을 때 등만 살짝살짝 만져보는 거예요. 이 앞쪽은 절대 손을 대면 안 돼요.
그리고 암컷 사슴벌레. 암컷 사슴벌레는 수컷 사슴벌레에 비해서 굉장히 크기가 작아요. 이렇게. 그런데 이 암컷 사슴벌레도 앞에 이렇게 집게 턱이 있어요. 이 집게도 여기에 물리게 되면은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아프니까 수컷 사슴벌레처럼 만질 때는 요 등 뒤쪽에 이렇게 뒤를 만지고 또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만져보는 거예요. 이렇게 놔두면은 이제 이 사슴벌레가 짝짓기를 한 후 암컷 사슴벌레는 이 톱밥 속에 들어가서 알을 낳게 돼요. 키우다가 이 톱밥 표면이 마르게 되면은 분무기로다가 살짝 살짝 마르지 않게 뿌려주는 거예요. 그리고 약 한 2달, 3달 후에, 물론 우리 친구들이 집에 온도에 따라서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고 더 빠를 수도 있는데 보통 한 두세 달 걸리거든요. 두세 달 후에 이 톱밥을 해체를 해보면은, 꺼내 보면은 조그맣게 알이 있을 거예요. 그 알 사진은, 알 영상은 별도로다가 첨부해 줄게요. 알은 약 일주일이나 2주일 정도 지나면은 아주 작은 애벌레로 깨어나게 돼요. 자, 그리고 그 알이 깨어나서 조금 자라게 되면은 이렇게 작은 애벌레가 돼요. 이렇게 잘 보이나요? 자, 여기다 올려놔 볼게요. 자, 이렇게 작은 애벌레가 돼요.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요 작은 애벌레가 이 톱밥이 이 애벌레들의 먹이에요. 열심히 먹고 나면 이렇게 자라고, 또 이렇게 자랐던 애벌레가 더 밥을 열심히 먹으면은 이렇게 크게, 이렇게 아주 크게 성장을 해요. 그리고 약 8달 정도가 지나면은 이렇게 번데기를 만들게 돼요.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 번데기가 되었을 때 이 번데기를 꺼내려거나 아니면 만지면 안 돼요. 그러면은 예쁜 성충으로 태어나질 못해요. 그리고 주의할 점은 여기서 애벌레를 혹은 알을 하나씩 꺼냈을 때 이 애벌레는 반드시 이렇게 사육통 하나마다 한 마리씩만 넣어서 길러야 돼요. 아니면은 서로 물고 뜯어 가지고 예쁜 사슴벌레가 태어나질 않아요. 반드시 이 통에다가 한 마리씩 넣어서 별도로다가 사육을 해야지 예쁜 사슴벌레가 태어나는 거예요.
자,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사슴벌레 기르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우리 친구들도 굼벵이아저씨 따라서 이렇게 사육 준비를 하면은 잘 기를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제 사슴벌레 기르기 준비가 다 끝났어요. 마지막으로 뚜껑을 꼭 닫아주세요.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주의할 점은 뚜껑을 꼭 닫고 조심히 손잡이를 들어야지 막 흔들거나 이렇게 꽉 안 닫고서 움직여 버리면은 이 통이 떨어져요. 그렇게 되면은 깨지니까 우리 친구들은 반드시 이 손잡이를 조심조심 들고 다니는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죠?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